벽걸이형 에어컨을 찾고 계신가요? 삼성 인버터 벽걸이형에어컨 에이알 공육 디 일일오공 에이치제트에스는 뛰어난 냉방 성능과 에너지 효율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력한 냉방 능력으로 십팔 점 칠 제곱미터의 공간을 빠르고 시원하게 만들어주며 열대야 쾌면 모드와 강력 냉방 기능으로 무더운 여름밤도 걱정 없습니다. 인버터 디지털 기술로 전력 소비를 최소화하면서도 강력한 냉방을 유지하며 오 등급 에너지 효율로 경제적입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친절한 기사님 서비스, 작동이 안정적이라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리모컨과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편리한 조작도 가능하여 집안 어디서든 손쉽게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제습 기능과 상하 바람 방향 조절, 다양한 운전 모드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주는 이 제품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갖춘 최고의 벽걸이 에어컨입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여 여름철 쾌적함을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